일단 피스톨 라운드는 고스트로 가겠습니다. A야?
A 지점 적 다수 발견.
수류탄!
재장전 중.
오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가서 잡아.
아, 오십 때려놨다.
탑이랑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삼십 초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Nice.
이 순간만을 기다렸어.
<clears throat> Nice, nice. 잘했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수류탄! 폭탄 받아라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라스트. 어, 거기다.
이런 건 눈 감고도 할 수 있어.
올, Good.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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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
수류탄!
아, 아깝다.
여기에요?
헤드샷! 수류탄! 저리 꺼져! 궁극기 준비 완료!
재장전 중.
B에서 적 발견. 수류탄! 재장전 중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모두 처치해. 빙고.
까비. 잡을 수 있었는데. 아니, 다리만 세 대 맞췄어.
파티를 열어볼까? 폭탄 받아라!
뭐야? 맛이.
실력 어디 안 갔다.
하! 잡았다!
아,
화나게 하다니. 다음은 누구냐?
맞다.
여기 조심해. 수류탄!
여길 조심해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누구세요?
처치 완료.
스파드라.
수류탄!
처치 확인. 궁극기가 준비됐다.
수류탄!
재장전 중. 공간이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다수 처치.
비조심, 비조심.
스파이크 발견.
레이나 삐었어. 레이나 삐 사이트 있어.
폭탄 받아라. 폭탄 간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다음 수류탄!
야, 좋았어.
나 아직 멀쩡해. 잘 가.
어디 한번 버텨보시지.
예?
모든 미사일 발사. 폭발물 전개.
비지점 적 발견.
있긴 한가 본데?
어, 됐지?
폭탄 로봇 출동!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폭탄 받아라.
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.
간다.
중앙에서 스파이크 발견.
파티를 열어볼까?
삼십 초 남았습니다.
나 아직 멀쩡해. 수류탄!
예.
A 지점 적 발견.
B에서 적 발견.
예?
수류탄!
레이나
잡았다.
에이설, 에이설, 에이설.
치웠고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수류탄! 폭탄 받아라. 폭탄 간다.
까비, 까비, 까비. 헤드 깠어, 헤드 깠어.
수류탄! 적 발견.
레이나 헤드. 가요, 가요, 같이 가요.
폭탄 받아라. 폭탄 간다. 재장전 중.
모든 미사일 발사.
갑니다.
적 발견. 운반자가 처치됐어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안녕. 수류탄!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처치했다. 스파이크를 확보했다.
죽을 뻔했네. <laughs> 죽긴 했는데 그래도 유의미했다. 나이스.
우리와 싸울 생각 마. 저리 꺼져.
그렇지. 올라왔는데. 아, 누구세요? 어, 깜짝이야.
아파.
까비.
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드론 배치 중.
파티를 열어볼까?
준비 완료. 내가 처리하지.
없는데? 얘네 어디 갔냐? 야, 제제.
공격팀 승리.
수류탄!